감정가는 2억 4,300만 원입니다. 시세조사를 해보니까 약 한 2억 4천에서 5천 사이로 지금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최저가 여러 번 이제 유찰이 됐어요. 그래서 최저가는 현재 감정가 대비 34%까지 떨어졌습니다. 최저 매각 가격은 8,330여만 원까지 지금 3분의 1 정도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천에 있는 아파트 경매 사건인데요. 유치권 신고가 되어 있는 아파트입니다. 오늘 핵심 주제는 과연 이 경매 사건의 경우에는 유치권을 어떻게 해결하고 아파트를 안전하게 낙찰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이제 가급적이면 좀 저렴하게 받아야 되겠죠. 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내용을 한번 상세하게 다뤄보겠습니다. 특히 이제 유치권이 신고된 아파트의 경우에는 유치권의 부담을 인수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고 또 대출 문제가 있잖아요. 대출이 또 용이하지 않다는 거. 그래서 유치권을 해결하는 것은 유치권 자체의 문제뿐만 아니고 대출 문제하고도 연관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사건의 전반적인 내용을 같이 보고요. 유치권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사건인데요. 소재지는 인천 미추홀구 주안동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건물의 전용 면적은 25.71평, 대지권은 4.27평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대지권, 대지 지분이죠. 지분 면적이 좀 상대적으로 적은데요. 이 아파트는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용도 지역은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상대적으로 대지 지분이 일반 아파트보다는 좀 적은 것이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감정가는 2억 4,300만 원입니다. 시세조사를 해보니까 약 한 2억 4천에서 5천 사이로 지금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최저가 여러 번 이제 유찰이 됐어요. 그래서 최저가는 현재 감정가 대비 34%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최저 매각 가격은 8,330여만 원까지 지금 3분의 1 정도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어서 입찰 진행 내용을 보겠습니다. 1차 매각기일이 2020년 11월 5일 날 진행이 됐는데 유찰이 됐고요. 그 뒤에 한번 또 변경이 됩니다. 2차 매각기일이 2021년 1월 27일 날 진행됐는데요. 그때 이제 유찰이 한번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49%까지 떨어진 3차 매각기일, 3차 매각기일이 2021년 3월 11일 날 진행이 됐습니다. 이때 낙찰이 됩니다. 응찰자는 이제 2명이고요. 그리고 낙찰가는 1억 2,500만 원, 감정가 대비 51%의 낙찰이 됩니다. 그런데 결국 이 낙찰받은 사람이 대금을 이제 미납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재매각기일이 2021년 5월 20일에 진행이 됐는데 그때 다시 또 유찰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며칠 후에 5차 매각기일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5차 매각기일은 2021년 6월 23일, 최저 매각 가격은 34%까지 떨어진 8,330여만 원까지 지금 떨어져 있는 상태죠. 자, 방금 입찰 진행 내용을 한번 봤는데요. 최근에 인천 지역도 아파트 낙찰가율이 상대적으로 좀 높아지고 있는 현상인데요. 이 아파트가 아무리 주상복합이라 하더라도 34%까지 떨어진 데는 뭔가 이유가 있겠죠. 앞에서 말씀드린 유치권이 이 아파트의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문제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인 권리관계에 해당하는 임차권, 등기부상의 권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사건의 핵심 문제인 유치권에 관한 내용을 하나씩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사건 임차인 현황인데요. 현재 임차인으로 조사되어 있는 자는 이봉모 씨입니다. 그런데 이 임차인은 대항력이 현재 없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처럼 뭐 임차인이 존재한다 하더라도 말소 기준권리보다 대항요건을 늦게 갖춰가지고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이라면은 입찰자 입장에서는 크게 신경 쓸 부분은 아닌 것이죠. 자, 그러면 이 사건 등기부 현황을 한번 같이 볼까요? 이 사건 등기부 현황을 정리한 자료인데요. 첫 번째 항목에 보면은 소유자가 지금 나옵니다. 이흥모 씨. 그리고 그 다음에 근저당권 있는데요. 한국외환은행. 지금은 이제 하나은행으로 지금 바뀌었죠. 채권 최고액이 1억 6,800만 원. 그리고 이제 그 밑에, 근저당권 밑에 가압류가 한 건 있습니다. 자, 이 가압류는 바로 이제 유치권자가 해놓은 가압류입니다. 주식회사 보미종합건설. 현재는 이제 명칭이 보미건설로 이제 바뀌었습니다. 주식회사 보미종합건설에서 가압류를 했는데 금액은 1억이 조금 넘습니다. 자, 그 다음 항목을 보면은 근저당권이 또 하나 나와 있고요. 송한모 씨. 그 다음에 또 근저당권이 또 한 건이 있네요. 역시 위에 있는 같은 근저당권자 송한모 씨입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 보면은 이제 2017년 11월 24일 날 강제경매 신청이 들어옵니다. 자, 누가 했느냐? 바로 위에 있는 가압류 채권자가 판결을 받아가지고 강제경매를 신청한 것입니다. 보미종합건설이 보미건설로 바뀌었죠. 예, 보미건설이 유치권자이면서 그리고 아울러서 판결 받아가지고 강제경매를 신청했습니다. 청구 금액이 1억인데요. 아까 그 가압류에 의해서 판결을 받아가지고 강제경매를 신청한 것입니다. 아마 이 청구 금액은 공사대금 중 일부가 아닐까 그렇게 추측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항목에 보면 임의경매 개시 결정이 이제 또 이루어집니다. 역시 경매 신청 채권자는 하나은행, 앞에 그 한국외환은행이었죠. 하나은행이 경매 신청 채권자가 이중 경매를 지금 현재 신청한 것이죠. 자, 이렇게 이제 이중 경매를 신청하는 경우는 이제 주로 어떤 이유냐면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하나는 선행경매. 여기서 선행경매는 지금 보미종합건설이 신청한 강제경매잖아요. 자, 이 경매가 잘 진행되다가 채무자가 채무를 변제하거나 기타 사유로 경매 절차가 취하되거나 취소될 염려가 있다. 이렇게 판단됐을 때는 다른 채권자들이 이중 경매를 이렇게 신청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요. 어떤 또 이유가 있을 수 있냐면 현재 이 보미종합건설은 여기 이제 등기부를 보면 한국외환은행의 그 아래에 있는 후순위 가압류 채권자입니다.
이 후순위 가압류 채권자가 경매를 신청했는데 나중에 혹여라도 낙찰가가 떨어져 가지고 선순위에 있는 이 저당권자만이 배당을 받고 정작 경매 신청을 한 이 보미종합건설이 한 푼도 배당을 받을 수 없다. 이렇게 되면 또 무잉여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무잉여가 됐을 때는 경매가 취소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선순위 근저당권자 입장에서는 경매를 다시 신청해야 된다는 그런 불편함이 있겠죠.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그래서 그런 염려가 있을 때 선순위 저당권자의 경우에는 이중 경매를 신청해서 안전장치를 이렇게 취해놓는다는 것이죠. 자, 그런 의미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사건의 경우에는 설령 낙찰가가 지금 최저가가 8,300여만 원이었잖아요. 그 돈 가지면 현재 저당권자도 다 변제를 못 받습니다. 자, 그렇다 하더라도 이 선순위 저당권자가 이중경매를 신청했기 때문에 무잉여가 문제돼 가지고 경매가 취소될 염려는 없다. 그런 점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사건의 경우 유치권에 관한 내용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비고란에 보면은 유치권에 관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2018년 2월 8일 날 주식회사 보미건설로부터 공사대금, 이 공사대금이 178억 7천여만 원입니다. 상당히 큰 금액이죠. 이 공사대금 채권을 위하여 유치권 신고서가 제출되었으나 그 성립 여부는 불분명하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런데 그 부동산 현황을 한번 같이 볼까요? 그 밑에 거기에 보면은 본건 출입문에 유치권 행사 중임을 알리는 경고문이 부착되어 있고 문은 외부에서 봉인되어 있음. 그리고 위 유치권자는 주식회사 보미종합건설로 기재되어 있음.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결국 이제 공사대금 채권이 170억이 넘는다는 것은 우리가 앞에서 확인했고, 그것만 가지고는 유치권이 성립될 수가 없잖아요. 유치권자가 점유를 해야 되는데 방금 전에 봤던 내용을 보면은 지금 현재 보미종합건설에서, 현재 이제 보미건설이죠. 보미건설에서 지금 출입문을 잠궈놓고 점유를 행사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은 이 유치권은 가짜가 아니고 진짜 유치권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유치권이 진짜라고 했을 때 우리는 이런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유치권의 그 공사대금 채권액이 뭐 몇천만 원도 아니고 170억이 넘는데 과연 이 아파트를 내가 낙찰 받으면 유치권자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공사대금 채권 170억이 넘는 돈을 모두 다 책임져야 되는가? 아니면은 뭐 그 중에 일부만 책임을 져도 되는 것인가? 자, 이런 고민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인데요. 자, 원칙부터 말씀드리면요. 지금 현재 보미건설에서는 이 아파트 한 동 전체를 다 공사를 했습니다. 예, 그 공사대금 채권 중 현재 이 보미건설의 주장으로는 170억이 넘는 돈을 아직 받지 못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것으로 지금 나타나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이 한 동의 건물 중 일부 호수를 낙찰받게 된다 하더라도요, 원칙적으로는 유치권자가 주장하는 금액 170억 원을 모두 다 책임져야 됩니다.
좀 더 쉽게 말하면 보미건설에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것이죠. 누가 낙찰받든 간에 난 모르겠다. 일단은 이 아파트 점유를 이전받기 위해서는 공사대금 채권 다 우리한테 변제를 해라. 그렇지 않으면 점유를 이전해 주지 못한다. 이렇게 주장을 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상황이 이 원칙대로 간다고 하면 이 아파트는 경매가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왜냐? 지금 감정가가 2억 4천여만 원밖에 안 드는데 그것을 갖다가 만약 1원에 낙찰받는다 하더라도 170억이 넘는 돈을 떠안는다고 하면 그럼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경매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보통은 이제 유치권자 입장에서도 각 호별로 이걸 잘게 나눠 가지고 한 개 호수당 얼마 정도의 부담을 하면 우리가 넘겨주겠다. 보통 이런 식으로 먼저 제시를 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입찰을 원하는 사람들이 이 유치권자인 보미건설 측에 찾아가서 내가 이걸 낙찰받고 싶은데 유치권 금액 중 얼마 정도만 내가 지불을 하면은 그 점유를 나한테 넘겨줄 수 있느냐, 이렇게 해서 향후 협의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제가 알아본 바로는 이제 보미건설 측에서도요, 이 아파트를 낙찰 받았을 때는 유치권 금액을 1억 원 한도 내에서만 유치권을 행사하겠다, 이런 취지로 제가 전달을 받았는데요. 그것은 확정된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 아파트를 입찰하고자 하는 분이 있다면 결국 유치권자인 보미건설하고 사전에 협의를 통해서 확정을 지은 다음에 입찰하는 것이 안전하다고 봅니다. 아마 이제 보미건설 측에서도 유치권 금액 중 1억 정도만 행사하겠다는 생각이 있어서 그런지 등기부에 보면 가압류 아까 내용을 봤잖아요. 그 가압류 내용이 청구 금액이 1억 원으로 된 걸 보면은 유치권자인 보미건설 측에서는 이 아파트가 매각이 됐을 때 어쨌든 1억 원 정도만 회수할 수 있으면 더 이상 이 아파트와 관련해서 유치권 주장을 하지 않겠다, 뭐 이런 의사가 표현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자, 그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 방금 전에 봤던 등기부 정리상을 한번 같이 보시죠. 자, 앞에서 말씀드린 유치권자 보미건설의 가압류가 바로 이 사건인데요. 이 건물이 2011년도 9월 달에 보존 등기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 지금 가압류 날짜를 보니까 2011년 10월 25일이니까 이 보존 등기가 된 때로부터 약 한 달 후에 가압류가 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보면 이 공사대금 중 일부를 가지고 아마 이제 보미건설 측에서는 이 아파트에 할당될 부분의 금액을 가지고 가압류를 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추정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보미건설에서는 이 가압류에 의해서 판결을 받아가지고 여기 지금 강제경매 있죠. 2017년, 여기 2017년 12월 24일 날 행해진 요 강제경매. 가압류에 의해서 이제 본압류로 이제 이행이 된 이 강제경매 개시 결정대가 이루어진 것이죠. 결국 이 전체 내용을 보면 보미건설은 다른 뭐 또 다른 어떤 채권이 있어가지고 지금 강제경매를 신청한 것은 아니고 이 공사대금 채권 중 일부를 가지고 가압류한 다음에 그리고 판결을 받은 후 강제경매를 한 것이 아닌가. 그리고 이제 금액을 1억 원으로 한정한 것은 결국 이 아파트가 매각되면 1억 원까지만 이 아파트 매각되면서 회수하면 유치권을 행사할 의사는 없다. 이런 어떤 내부적인 의사가 깔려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쨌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아파트를 입찰하고자 한다 그러면 반드시 여기서 선행해야 될 것은 이 보미건설 측에 타진을 해본다는 것을 꼭 유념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협의만 잘 되면, 비록 여기 유치권 신고는 돼 있지만은요, 그 협의와 관련된 약정서 이런 걸 첨부해 가지고 은행에서 일정 부분 대출을 받는데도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오늘은 이제 흔치는 않지만 아파트 공사대금을 가지고 유치권을 행사하고 있는 이 경매 사건을 하나 다뤄봤습니다. 자, 이와 유사한 사건들이 앞으로도 더러 나올 수 있는데요. 유치권 금액이 크다고 해서 미리 포기하지 마시고 꼭 마음에 드는 물건이 있으면 유치권자와 미리 협의를 해서 일정 부분 협의가 가능한지 그것을 꼭 타진해보고 입찰한다면 입찰에 성공할 확률을 훨씬 더 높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